안녕하세요. 수제맥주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 하하공주입니다. 오늘은 농민사관학교 수제맥주 과정에서 견학을 가는 날이랍니다. 오늘 표정이 굉장히 밝은데요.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은요, 안동에 맹개마을 갑니다.
아, 맹개마을?
네네.
음, 저는 가보지는 않았는데 혹시 한번 다녀온 적 있으세요?
네. 아니요, 저는 어, 저기 가본 적은 없는데 어, 다른 분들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네. 어, 기대되네요.
네네네.
네. 강을 건너고 길 따라 들어가면 있다고 하는데 저기 저기 보이시죠? 저 건너편 보이시나요? 그곳이 바로 힐링 농장, 바로 안동 맹개마을이라고 한답니다. 트랙터를 타고 강을 건너기 위해 트랙터에 오르기 시작을 하는데 아, 매우 신선한 경험을 하네요. 학기 초 견학으로 하하호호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기암 절벽으로 이루어진 청량산과 굽이쳐 흐르는 낙동강 물줄기로 둘러싸여 마치 한 폭의 산수화처럼 아름답다는 맹개마을. 그곳에는 어떤 분이 살고 계실까요?
사실 여러분들이 와서 배울 건 없어요. 여러분들 훨씬 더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 저희가 지금 한 십오 년 동안 농촌에서 쭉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 어떻게 저희가 성공을 꿈꾸고 있는지.
현장 견학은 늘 그렇지만 호기심과 열정의 산물이요, 또 학생들에게 배움의 창고이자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랍니다.
모여서 아침을 먹거나 저녁 같이 회합을 할 수가 있지 않아서 그런 이제 커피 공간.
미완성의 이 공간이 이렇게 힐링 치유센터로 완공이 되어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봄이면 보리밭으로, 가을이면 이렇게 메밀밭으로 변하는 맹개마을은 가을에 흐트러지게 핀 메밀꽃이 장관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볼 수 없어서 아쉽기만 합니다.
여기 원래 자연이 있으니까 나무 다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허벌판, 그야말로 산에는 나무가 많은 모습입니다. 지금 한 육, 칠, 육 년.
지금 열심히 설명하고 계시는 박성호 대표님은 밀과 놀다가 맹개마을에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대표님의 말씀은 지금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찾으라는 내용이 귀에 쏙 들어옵니다.
현장 체험 맹개마을에서 근사한 정심에 직접 재배한 유기농 통밀로 상압 증류한 소주까지 한잔 음미하고 나니 말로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농민사관학교 대경대 수제맥주 과정 현장 체험을 개혁한 구본자 교수님 그리고 임다린 과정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